안녕하십니까, 마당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에 산청을 갔고, 요번 주에는 좀 멀리 왔습니다. 한 2시간 투자를 해가지고 무주로 호피석을 일단 찾으러 왔습니다. 호피석. 작년에 제가 1년 전에 한번 왔고요. 오늘이 지금 두 번째 왔습니다. 왔는데, 여기 장소는 제가 한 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장백이라는 데, 하장백. 이 부근에 지금 와 있는데, 여기서 오늘 한 2시간 투자를 해서 왔는데 호피를 보고 갈지 허탕을 칠지 일단 궁금합니다. 비가 오고 지금 뭐 호피를 구분하기는 상당히 좋은 조건인데, 일단은 여기서 1시간, 한 2시간 정도 투자를 해가지고 한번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아주 비가 많이 안 오고 딱 탐색이 좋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물량이 좀 많습니다. 요거는 쪼커 계열인데, 문양이 살짝 들었네요. 수만은 덜 되고. 그림은 있는데 좀 선명하지 않습니다. 뒤는 티를 먹었고, 월을 하나 품었는데 너무 하단에 박혀가지고, 모양도 좀 안 좋고 그렇습니다. 좀 아깝습니다. 작년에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호피석 쪼가리를 하나 찾았는데, 오늘 또 호피가 있을런지 일단은 한번 계속 봅니다.
오늘 세필로 그림을 그려놨는데 좀 색이 모양이 안 납니다. 요놈이 얼핏 봐서는 GOP 같은데 아닌 것 같고, 갈대가 너무 많고 물량도 많고, 돌이 그다지 많이 밀리지 않았습니다. 위에 보가 있어 가지고 저 건너 저걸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 문양은 들었는데 이것도 문양이 들었는데 알 수 없는 문양, 알 수 없는 문양입니다. 요렇게 보니까 하얀 부분이 오른쪽에, 하얀 부분이 좀 조금 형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고, 차돌이 아주 잘 봐 있습니다. 뒤에도 무늬가 막 있고, 자리가 안 좋습니다. 밑자리가 안 좋고. 오늘 무슨 물결을 잃었는데, 요런 데가 다리 하나 떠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앞뒤로 댄잎이 박히고, 노을 모양이 들었네요. 이것도 노을이고, 노을인데 석질 안 좋고. 이게 얼핏 봐서는 쥐호피 같은데 호피가 아니고 차돌입니다. 차돌. 차돌의 문양이 들었습니다. 아따, 요놈은 상당히 사이즈가 큰데 쪼코 계열입니다. 쪼코 계열에 이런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쪼코석입니다. 쪼코석. 무늬가 그런 거 들었고, 으이차. 아따, 요놈도 좀 좋아 보이네. 문양이 아주 좀 특이하네요. 아니고 또 요렇게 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예, 오른쪽에 처마가 살짝 있고, 색은 조금 어두운데 밑자루도 잘 나왔고, 뭐야, 이건 뭐, 이거는 모험이 좋아서 손만에 얹어놓고 봐도 되겠습니다. 어이, 어이차.
이것도 모양으로 봐서는 GOP 같은데, 아이고, 이 무게도 상당히 있고 무게감이 아주 좋은데, 이거는 예, 일반 돌보다는 훨씬 무겁습니다. 이걸 좀 한번 봐야 되겠는데 자세히. 예. 꽃돌. 이것도 목문석인데 무늬가 약합니다. 또 쪼크 원석, 쪼크 원. 어이차, 아, 또 이건 뭐 차돌 계열인데, 아, 또 이런 건 돌 무게가 아주 상당합니다. 좌측에 눈이 하나 더 봐 있으면 완전 인상석인데, 아, 좀 아쉽습니다. 아주 검은먹은 잘 하나 나는데, 어이구, 아깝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아, 이거 뭐 돌무게가 장난이 아닌데 이게. 조커 모양인데 아주 수마가 덜 됐네요. 수마가 덜 됐고, 이것도 돌이 재밌게 생긴데 이것도 더 달아야 되겠고, 저 봉우리가 좀 더 달았으면 원상경이 되는데, 예, 자, 한참 더 달아야 되겠습니다. 어이, 일단 여기다 놔놓으면 잘 달겠지요. 그 다음에 어이, 요놈 쌀이 모양 하나 보여드릴게. 청석인데, 예, 쌀이 모양이 잘 들었습니다.
석질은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형태가 잘 나오고 있는데 한 시간이 다 돼 가는데 호피가 쪼그리 하나가 안 보입니다. 아따, 요놈 잡석이 아주 잡석인데 아주 기상이 좋습니다. 완전 이건 변화석인데, 아, 변화가 양쪽으로 조금만 더 먹었으면 괜찮은데, 예. 이런 거는 밑자리는 좀 안 좋아도 일단 수반에 한번 얹어서 봐도 되겠습니다. 잡돌이지만은 그래도 힘이 어느 정도 갖춰졌으니까 몸도 좋고. 예. 어이, 아, 또 이거는 뭐지? 불그르게 완전히 단풍석입니다. 단풍석. 아따, 참 색깔과는 화려하네. 돌이 어떻게 이렇게 붉게 나왔어요. 참. 이것도 무늬는 들었는데, 앞뒤로 무늬가 들었는데 좌측으로 잘려서 잘려서 안 되고, 이것도 재밌게 생겼네. 앞뒤로 문양이 들어있네. 어허, 예. 여기도 문양석은 아주 즐비합니다. 아, 이 산청처럼 이런 문양이 들 많네요. 여기도. 예. 덕천강에도 이런 문양이 많은데, 아, 여기도 막 비슷하네. 예, 전부 돌들이. 이것도 문양은 아주 잘 들었고, 이것도 한번 봐보세요. 밑에 노을 문양이 들었는데, 단도 좋고 밑자리도 좋고, 아, 무슨 형상이 뚜렷했으면 이거는 좀, 예, 봐주겠는데 일단 노을 문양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예. 아주 안정감 있고 좋아 보입니다.
여기도 막 라면처럼 막 감아놨네. 예. 잘 감아놨습니다. 왔다. 야. 좀 문양이 좀 그런 대로 좀 낫네. 그래서 뒤에는 추상으로 보면 되겠고 아주 몸도 좋고, 예, 좋습니다. 아, 그 재밌게 생겼네. 일단은 모양이 아주 좋아요. 잘 닳고, 예, 좋습니다. 요것도 일단은 이 폭포야 아주 고목나무가 잘 박혀 있습니다. 고목나무 문양인데 아직 좀 수마가 덜 됐습니다. 좀 많이 다루면 괜찮겠네. 예. 돌다 보니 또 16분이 넘었습니다. 여기서 일부 종료를 하고 또 빨리 한 10분짜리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예, 3시 안에 철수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광양까지 가려면은 한 2시간 정도 이상 걸리니까 3시 안에 철수를 해야 됩니다. 예, 아직 호피석은 아직 성과가 없습니다. 하나도 보지도 못했고, 아이고, 이 무주까지 와가지고 오늘 구경은 하고 가야 되는데, 아따 차도래 이게 무늬가 잘 먹었네, 차도. 예, 일단 1부 종료를 합니다. 또 이어서 2부 시작하겠습니다.